혼자서 생일 파티 노래를 하신 모양이에요. 평소에도 케이크에 초를 켜는 걸 좋아하셨어요.
그 숨진 남편분은 불이 난 직후에 왜 서재에서 나오지 못했을까요?
아마 와인을 마시고 깊이 잠이 든 모양이에요. 제가 와인을 가져갔을 때도 피곤해서 졸리단 말을 했습니다.
아니요. 남편분은 잠을 자고 있지 않았습니다. 뭔가에 부딪혀 쓰러져 있었던 거죠. 남편 사체를 부검한 결과 직접적인 사인은 질식사였지만 그 전에 뇌진탕에 의한 뇌출혈 흔적이 발견됐어요.
뇌출혈이라니요. 그럴 리가.
경찰 만나고 온 거야? 일부러 들은 건 아니지만 경찰한테 의심받는 모양이더라. 진짜 네가 유 회장 밀어 넘어뜨린 거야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. 난 아니에요.
그래도 네가 재수가 아주 없진 않은 모양이다. 듣자 하니 이날 놔두고 지호를 먼저 구했다며. 그게 너한테 얼마나 좋은 알리바이가 되겠니? 최소한 네가 범인이 아니라는 증거는 대줄 거 아니야. 남편 자식한테 끔찍한 여자가 그의 문제로 남편을 죽이진 않았을 테니까. 대신 들키지 않게 조심해라. 지호를 안고 나온 게 진심이 아니라는 거.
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?
이나한테도 비밀로 해. 어린애 입은 믿을 게 못 되거든. 잊지 마라. 너의 겉가죽을 낳은 건 네 엄마지만 널 지금의 최영랑으로 만든 건 나라는 거. 얼굴 봤으니 간다.
우리 아빠 천국에서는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. 그래서 내가 치는 피아노 소리 들으면서 천국에서 웃을 수 있게 해주세요.
잔망스러운 놈. 삼신할미가 졸다가 잘못 만든 놈 때문에 멀쩡한 목숨 몇 개가 날아간 거야? 애비 잡아먹고 동생은 온몸에 붕대 감아놓고 할미는 머리에 꼭 꽂아서 밖으로 내쫓고 이제 하나 남은 애미마저 피말려 죽일 참이냐?
아니에요. 아니라고요.
쥐방울만한 게 어디서 말대꾸야. 온 동네 떠들썩하게 잔치 벌여주니까 뭐 대단한 씨라도 되는 줄 알아? 너 하나 잘못 들어서 집안에 망조 들었어. 그러길래 얌전히 섬에 틀어박혀서 살 것이지 왜 남의 집에 들어서 평지풍파 일으켜?
외할머니가 뭐라 하던 나 기 안 죽어요. 아무 데도 안 갈 거고요. 죽을 때까지 우리 엄마랑 살 거예요. 처음으로 생긴 엄마 아빠인데 왜 난 가지면 안 돼요? 이렇게 빨리 뺏을 거면 차라리 주지 말던지!
어머, 저게 그냥 아유 피는 못 속인다더니 못된 승질머리하고는.
사모님, 저 홍수표라는 사람의 부인이 찾아와서 기다리고 있답니다.
홍수표? 처음 듣는 이름인데.
불난 날 회장님 댁 거실에서 발견된 사람인데 병원에 옮기자마자 숨졌답니다.
죽어? 대체 그 사람이 누군데?
골목 입구에서 호떡을 파는 청각장애인이라고 들었습니다.
청각장애인?